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리플 차트 분석, 둘째, 리플 소송 관련 소식, 셋째, 리플 생태계 확장 소식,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먼저 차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주봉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리플이 소송에 관련하여 좋은 소식이 들려오며 현재 일부 반등을 보여주면서 양봉 캔들을 세 개 연속 보여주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삼병 출현으로 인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떤 모습이 나올지 대응 전략이 필요한데, 일봉으로 넘어와서 리플은 지금 장기 이평선 돌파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칠백삼십 원 구간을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줄 경우 당연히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겠고, 최근 흐름 자체는 약세를 보여왔지만 여기서 낙폭 과대 이후로 꾸준히 저점과 고점을 높여주면서 조금씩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 매물대 구간을 다시 한번 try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안착하는 흐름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착할 경우에는 팔백 원까지 일 차적인 구간이 열려있고, 이 팔백 원 구간은 변곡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변곡 구간을 돌파 후 안착한다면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차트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상승을 이끌었던 소송 관련 소식으로 미 법원이 에스이씨의 중간 항소를 기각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지난 칠월 삼십 개월을 끌어온 에스이씨와 리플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의 약식 판결에서 법원은 기간 판매에 대한 증권성만 인정하고 거래소 및 개인 판매 등에 대해서는 증권거래가 아니라고 판결했었죠. 이에 따라 리플은 축제 분위기를 보여줬었는데 에스이씨가 다시금 법원에 중간 항소를 요청하면서 불확실성을 만들어내 리플 엑스알피의 시세 역시도 꾸준한 하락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미국 법원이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리플 판결에 대한 중간항소 요청을 기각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고, 리플 엑스알피 시세 역시 일부 반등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법원은 나머지 쟁점에 대한 정식 재판을 내년 사월 속개한다고 밝혔고, 담당 판사인 아나리스 토레스는 기각 결정문에 에스이씨가 중간 항소로서 해당 소송의 종료를 앞당길 것이라는 점을 증명하지 못했다고 적시하면서 에스이씨의 중간 항소와 소송 집행 정지 신청을 기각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의 다음 공판은 내년 사월 이십삼일로 예정되었고, 아나리사 토레스 판사는 양측에 올해 말까지 관련 서류를 제출하고 대면 접촉을 통해 해결 방안을 찾으라고 명령하면서 결과적으로 에스이씨는 소송의 최종 판결이 나온 뒤에 다시 항소를 요청할 수 있게 되어 리플 소송에서의 불확실성이 해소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에스이씨의 시간 끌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고, 리플 측에 유리한 소송이 최종 판결까지 매끄럽게 흘러간다고도 볼 수 있어 리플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 매우 기분 좋은 호재 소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싱가포르 결제 라이센스를 확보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리플은 싱가포르 자회사가 거래 기준점 없이 싱가포르에서 운영할 수 있는 결제 라이센스를 확보했다고 밝혔는데, 이 새로운 소식은 지난 유월 싱가포르 통화청이 최초 원칙 승인을 내린 지 사 개월도 채 되지 않아 나온 것으로, 이제 전체 라이센스를 통해 리플은 싱가포르에서 규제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계속 제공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과거 리플 측은 리플 사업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싱가포르는 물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는데, 더불어 최근에는 이천십칠 년 싱가포르를 아시아 태평양 본부로 설립한 이후 싱가포르는 리플의 글로벌 비즈니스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뛰어난 인재와 현지 리더십을 고용했으며 싱가포르와 같은 진보적인 관할권에서 우리의 입지를 계속해서 성장시킬 계획입니다 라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죠. 여기서 싱가포르 중앙은행이자 금융규제기관인 엠에이에스는 강력한 자금 세탁 방지 통제 장치가 있고 쉽사리 암호화폐 회사에 라이센스를 부여하는 곳이 아닌데, 이런 엠에이에스의 라이센스를 얻어 이전에 리플이 싱가포르에서 디지털 결제 토큰 서비스 제공 허가를 받은 열네 개 회사 중 하나가 되어 본격적인 생태계 확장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최근 씨비디씨 분야에 관련해 팔라우 공화국, 몬테네그로, 부탄, 홍콩, 콜롬비아, 그리고 가장 최근에 조지아 국립은행까지 리플에 합류하면서 리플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 이번 싱가포르 소식 역시도 앞으로의 잠재적 호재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 소식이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가 눈에 띄는 리플의 소식 기분 좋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리플 차트상 변곡 구간을 돌파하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수 있다. 둘째, 리플 소송에서 에스이씨의 중간항소 기각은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무난한 리플의 승소로 흘러갈 것으로 보인다. 셋째, 리플이 전 세계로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는 와중에 싱가포르까지 합류하여 관련되어 잠재적으로 쏟아질 호재가 매우 기대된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포인트 정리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